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코스피 지수가 오늘 아쉽게도 어제의 상승 추세를 이어가지 못하고요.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초반에는 그래도 소폭 하락했었는데 막판으로 가면서 이렇게 좀 하락폭이 커졌고요. 코스닥도 1.13% 하락을 했습니다. 설 연휴를 앞두고 조금 쉬어가기 장세를 하는 건지 전반적으로 좀 종목들도 좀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오늘 사실 SK하이닉스가 굉장히 큰 실적 성장을 확인을 시켜줬거든요. 근데 역시 이 호재의 팔을 하는 게 국룰이 있는 것처럼 이런 실적이 확인이 되니까, 막상 확인이 되니까 실적이 좋다 좋다 할 때는 주가가 오르다가 오늘 실적이 확인되고 나서는 오히려 2.66%나 SK하이닉스는 하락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 삼성전자도 1% 하락을 했고요. 요것뿐 아니고 제가 기대를 갖고 있던 아바코를 포함해서 오늘 코스닥 전부 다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도 아바코는 크게 걱정이 되지 않는 게 그동안 말했던 게 IR 자료에도 다 나와 있길래 찾아봤는데요. 계속 말씀드렸던 이제 최근에 뉴스 기사화 됐던 기판 관련해서 이제 건식 공정 장비 지금 슈미드 아바코 코리아 JV 설립하고서 잘하고 있다. 이런 게 IR 자료에도 2018년 설립 이후부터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지금 설명이 되어 있었고요. 요것뿐 아니고 말씀드린 대로 아바코는 디스플레이 회사에서 그 OLED 8.6세대가 이제 중대형이 좀 희망이 있어 보이니까 그 디스플레이에서 OLED 영역으로도 잘했는데 이것뿐 아니고 2차전지 쪽, 2차전지 장비 쪽으로도 가고 반도체, 그리고 PCB뿐 아니고 MLCC나 3D 프린터까지 하여간에 유망해 보이는 것들은 잘 하고 있다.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실적을 내고 수주를 하고 있다. 그런 측면에서 어떤 기업들처럼 그냥 가짜 공시만 내세우는 그런 기업이 아니고 실적으로 확인시켜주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큰 걱정은 되지 않는데요. 이제 2024년 실적도 잘 나올 거고 수주잔고도 아직 4천억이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괜찮은데, 다만 하나 더 확인시켜줬으면 좋겠는 게 배당을 원래 이제 300원씩 주다가 지금 작년에 2023년에 실적이 안 좋아지면서 200원으로 줄였었는데 2024년에는 실적이 좋아졌기 때문에 배당을 200원이 아니라 다시 300원으로 좀 늘려줬으면 좋겠는데 그걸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300원 정도 주면 2% 이상 주기 때문에 괜찮거든요. 근데 이제 조금 우려되는 건 이제 아바코가 자사주 매입도 하고 했기 때문에 배당을 좀 안 늘릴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왜냐하면 지금 성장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신사업도 해야 돼서 배당을 조금 박하게 주지 않을까, 그거 하나 우려가 좀 있습니다. 코스피도 전 종목 하락을 해가지고 오늘은 조금 주가 측면에서는 우울한 하루인 건 맞고요.
전 종목 익절 챌린지에서도 전 종목 하락. 그래서 오늘은 빨간불 보여준 종목이 인버스밖에 없는 그런 하루고요. 여기서 오늘은 이제 오랜만에 카카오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카카오가 한때는 이제 국민 주식이었는데 지금 주가 추이를 보시면 17만 3천 원까지 여기 차트상으로 보이는데 3만 5천 원까지 이렇게 쭉 완전한 미끄럼틀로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요 기사로도 나왔는데요. 개미들만 열심히 물타기 중 17만 원에서 3만 원 국민주의 추락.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는 게 주식시장에서 27만 원 갈 때 그런 말 많이 했거든요. 사람들이 유튜브에 나와서 전문가들도 얘기하는 게 카카오 같은 종목 사라. 뭔 걱정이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했단 말이죠. 그런데 그게 3만 원까지 하락을 했다. 전국민 메신저니까 뭔가 하겠지, 뭔가 수익 사업이 나오겠지 이런 얘기를 했지만 실제로 실적으로 보여주는 게 없다 보니 그러다 보니 사업의 성장성에 의구심을 갖는 거죠. 확실한 그런 수익 모델, 그리고 우리나라뿐 아니고 이제 해외로 진출을 해야 되는데 지금 카카오가 시총이 35,000원이지만 15조입니다. 아직도 15조인데 재무로 보면은 영업이익이 계속 5천억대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영업이익 5천억에 시총이 15조. 그동안은 뭐 성장성으로 뭐 여러 가지 쳐줬지만 네이버랑 비교했을 때 과연 진짜 카카오가 내세울 만한 게 뭐가 있냐, 이제 이런 의구심들이 지금 투자자들이 있는 거거든요. 네이버 같은 거는 시총이 32조지만 PER이나 PBR 그런 측면에서 재무를 봤을 때 카카오보다 훨씬 큰 영업이익, 그리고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다 성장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카카오 같은 경우는 쪼개기 상장이 굉장히 좀 이슈가 많이 됐죠. 그런 이슈도 있다 보니까 지금 주가가 좀 지지부진한 것 같고요. 다만 저는 이제 카카오를 일단 전 종목 익절 챌린지 저가라고 생각이 돼서 많이 빠졌을 때 100만 원 소액으로 매수를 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는 않고 지금 이제 35,000원 정도 되니까 여기서 조금 더 빠지면은 한 34,000원대에서 또 추가 매수하고 조금씩 조금씩 평단 낮춰가면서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이제 계좌를 보면은 전종목 익절 챌린지에서 기아는 플러스고 지금 마이너스가 가장 오래 산 것 중에 큰 거는 카카오거든요. 마이너스 7%. 그러니까 여기서 한 2, 3% 더 빠지면은 그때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 낮추려고 하고요. 3만 원이 깨지더라도 충분히 익절할 수 있게 차근차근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소액으로 일단 시작을 했던 거고, 그리고 이제 뭐 롯데지주, SJ그룹, 콘중 이렇게 요쪽 계좌는 힘든 상황이 유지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코스피는 뭐 오늘 전부 다 하락을 했기 때문에 특별히 뭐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건 없어 보이고요.
다음으로 코스닥, 아바코가 조금 아쉽게 됐어요. 오늘 한 번 더 올랐으면 시원하게 빨간불 쫙 보여줬을 텐데 원래 주식이라는 게 꼭 조정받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보면 될 것 같고요. 이쪽 코스닥에서 하나씩 하나씩 익절을 해가지고 현금 쌓아가지고 코스피도 다시 살릴 수 있는 그런 2025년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바코가 오늘 살짝 조정을 받았지만 항상 급등했다가 조금 조정받다가 오르는 게 주식이니까 다시 또 내일 그리고 혹은 설 연휴 지나고 힘내주길 바라면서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도 모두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